안녕하세요. 여기 오대산명이나물농장입니다. 여기 오대산명이나물농장이에요. 명이나물씨앗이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어요. 지금 저희 명이나물농장 이렇게 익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보면은 노래지기 시작했어요. 네, 여기는 저희 이제 부모님이 사시던 집이고요. 제가 우리 농장 모습을 보여드리는데요. 요즘에는 명이나물밭이요, 다 이렇게 풀밭이에요, 풀밭. 명이나물은 풀하고 같이 키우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. 풀을 하나도 없이 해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조금 심으면 자주 매주고 이렇게 그늘막도 해줄 수 있지만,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몇천 평 되다 보니까 그냥 자연이 허락하는 대로 살 수밖에 없네요. 풀이 많으면 풀이 많은 대로, 비가 안 오면 가물어서 이렇게 누렇게 떡잎이 져도 어쩔 수 없고요. 그래서 명이나물은 이렇게 나무 그늘에 심으니까 좀 그늘 때문에 이렇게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떡잎도 좀 덜 지고 좀 늦게까지 살아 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나무가 없는 데 심은 것은 더 빨리 떡잎도 지고 또 풀이 많이 나니까 이게 명이나물밭인지 풀밭인지 난리도 아니에요. 그것도 이거 쇠떼기라는 풀은 또 너무너무 이렇게 잘 퍼져가지고 뽑다 뽑다 지쳐서 이제는 아래 모르겠다, 그냥 같이 살든지 말든지 포기했습니다. 명아주도 잘 크고요. 아유, 우리 명이나물 와서 저 누런 거는 다 냉이에요, 냉이. 냉이가 커가지고 이제 다 자라서 씨앗이 앉아가지고 씨앗이 다 떨어지고 나니까 누렇게 가을 무슨 단풍 든 것 같이 이렇게 누렇게 있는 거는 다 이렇게 냉이 씨앗이 떨어지고 빈 껍질이에요. 아이고, 명이나물밭이 <laughs> 풀밭인지 냉이밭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씨앗은 연걸어 가요. 그리고 여기 말고 다른데 제가 씨앗 받으려고 이제 풀을 매준 데는 명이나물만 있고 또 씨앗도 잘 연걸어 가고 있는데요. 여기는 제가 김 매주기를 포기한 밭입니다.
여러분, 저희 명이나물 수확 시기에 한번 오시면 여기서 생명이나물 잎에다가 삼겹살도 싸 드시고요. 여기 저희 집에 이렇게 그네도 매놨어요. 그네도 타시고 저 집 뒤에는 또 암벽 등반 코스도 해놨으니까 이렇게 한번 암벽도 재미로 타보시고 막 그렇게 크진 않아도 그냥 한번 웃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암벽 등반하면서 그래도 좀 스릴도 느껴보시고, 아, 이런 것도 한번 해봤네, 요것도 그냥 위험하지 않고 재미있구나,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암벽 등반 코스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내년 봄 5월 한 4, 5, 6, 7, 8, 9일까지, 10일까지 요때쯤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제가 점심 밥만 안 차드리겠습니다. 맛있는 거는 못 해드리고 명이나물, 생명이나물 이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저희 영상 봐주셔서.